전자레인지에 뭐든 다 돌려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근데 어떤 용기는 돌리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. 첫째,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, 편의점 도시락이나 포장용기, 전자레인지용 표시 없으면 절대 돌리면 안 됩니다. 뜨거운 열에 환경호르몬이 녹아나올 수 있어요. 기름진 음식일수록 그 위험은 더 커집니다. 둘째, 금속 재질, 포크나 숟가락, 알루미늄 포일도 안 됩니다. 전자파가 금속에 반사돼서 스파크가 튀고 심하면 전자레인지가 고장날 수도 있어요. 셋째, 밀폐용기, 뚜껑 닫힌 채로 내부 압력이 쌓이면서 뚜껑이 갑자기 펑 하고 터질 수 있어요. 반드시 뚜껑은 열거나 살짝 덮기만 하세요. 전자레인지는 빠르고 편리하지만 사용법을 잘 모르고 돌리면 건강도 기기도 위험할 수 있어요. 용기 확인하고 안전하게 돌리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 상식이 찾아갑니다.